아, 오늘 날씨를 봅시다. 날씨가요, <laughs> 또 흐려졌어요. 아까 커피 사러 갔을 때는 해가 살짝 비쳤거든요. 근데 바로 흐려졌고, 사실 오늘이 여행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부터는 비가 계속 오고, 오거든요. 아르헨티나 떠날 때까지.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laughs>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다리 부러질 때까지 돌아다녀. <laughs> 그래서 안녕이야. 아, 너무 슬픕니다 진짜. 벌써 떠날 생각을 <laughs> 첫, 첫날부터 하고 있으니까 우울해지는 거야. 이 보면은, 어, 건물들은 상당히 오래됐어요. 오래된 도시고, 우리나라는 한국, 한국전쟁 이후로 다 건물들이 거의 새로 이렇게 지어졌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다른 나라고, 옆에도 되게 약간 낙후된 것 같은 그런 서민들 사는 집인 것 같고, 음, 그렇습니다. 제가 사는 데는 조금 깨끗한, 깨끗한 쪽이고요. 아, 그래서 어제 입은 옷들은 다 바로바로 손빨래를 하고 있죠. <laughs> 아래 보면은 진짜 요 앞에 있는 건물은 짓다가 만 것 같아요. 뭐가 부도가 난 것 같은데, 도심 한복판에서 짓다가 부도가 났는데, 이걸 부수자니 또 이렇게 또 주변 이, 이 영향을 미칠 거 아니야, 폭파시키면은. 그래서 한가롭게 저 비둘기들만 날아다니고 있고, 덩굴이 이렇게 잘 자라요, 세상에. 자, 어제 쓴 돈이요. 어제 십만 원 살겠잖아요. 쓴 돈 한번 체크해봤거든요. 사실 돈 쓰면서 내가 얼마씩, 얼마씩 지금 쓰고 있는지에 대한 카운트는 안 하고 그냥, 그냥 집힌 대로 보인 대로 또 썼거든요. 천, 아, 일단 아침에 우버 오천 페소, 그 다음에 리타 스페셜티 커피에서, 하, 이거 별로였는데, 커피는 그냥 괜찮은 정도였는데 그 음식이 참 진짜 별로, <laughs> 그냥, 그냥 그랬어요. 만 칠천 페소. 그리고, 어, 케이에프씨에서 만 구백 페소. 그리고 라-, 레콜레타 공동묘지는 안 들어가서 패스. 그리고 이발 만 사천 페소. 이발 망한 것 같아요. 머리 되게 이상하게 됐어. 아, 그리고 뭐 칠레 페소 환전한 거 있는데 일만 페소, 이거는 뭐 그냥 상관없고. 그리고 불고기 덮밥 한식당에서 만 오천팔백 페소. 와, 이거 이만 이천 원짜리. 하, 근데 이게 유에스디로 그 십오 점 팔 불 적혔었는데, 어, 아르헨티나 페소는 또 그냥 만 오천팔, 만 오천팔백 페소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환율 이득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는 이, 만, 만 구천 원? <laughs> 그래도 만 구천 원이죠. 그 불고기 덮밥. 김밥 천국에서 팔만한 덮밥인데, 어, 어쨌든 간에 비싸게 받았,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버 타고 육천 페소 타고 여기까지 왔고, 어, 그래서 총 다 해서, 아, 맞다. 오렌지, 오렌지 사, 오렌지 샀구나. 오렌지. 오렌지 산 거. 삼천백 페소. 근데 오렌지가 생겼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자몽 느낌이었어요. 네. 그래서 총 다 하면은, 어, 칠만 천 페소 되고요. 칠만 천 페소 하면은 대략 구만 삼천 원입니다. 구만 삼천 원. 예, 구만 삼천 원에서 거의 십만 원 살기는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는데 성공했어요. 구만 삼천 원. 신기하네요. Permiso. 아, 일 분 늦어버렸어. 아, 엘리베이터 늦게 와가지고. Muchas gracias. Yeah. <laughs> Yeah.
어. 자, 십일 킬로미터 거리 우버 육천 페소, 어, 팔천 원 냈습니다. 여기는 오벨리스크고요. 오벨리스크 저쪽에 있는데 요 앞에 어제 지나갔던 여기 땅구집입니다. 땅구집인데 어, 이 부에노스 아이레스 시내에는 엄청나게 많은 그 탱고, 어, 그 공연장이 있는데 여기 온 이유는 좀 더 공연장이 이뻐 보인 것도 있고 가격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딴 데에 비해서도 이렇게 막 되게 많이 비싸지는 않아서 그냥 어, 와봤고요. 지금 보시면 그 낮 시간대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녁 시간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낮 시간대 제일 저렴한 거, 음료 같은 거, 음식 안 시킨 거 삼만 천 페소, 저녁에는 삼만 구천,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낮에 보는 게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뭐, 뭐 추가할수록 가격이 뭐 십이만 원 뭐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요. 그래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는데 브이아이피는 그냥 요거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점심 거 예약을 미리 할까 합니다. 아, tomorrow lunch time?
Yes.
Yeah, yeah. Solo, solo show. Yeah. 저렴한 걸로 내일 오기로 했어. 어, 어, mañana.
For um, I need uh, one name and telephone number WhatsApp, please.
오케이.
The payment.
아하.
And this is your reservation.
Reservation. 아, tomorrow.
Okay, and your name for one person.
오케이.
Tomorrow the um, the doors is open twelve thirty, but the show starts one thirty.
Open. 예, 오케이. 오케이. Muchas gracias.
De nada.
예. 그럼 열두 시 반까지 입장, 바-, 반부터 문이 열리고요. 한 시 반부터 공연이 시작됩니다. 보면은 이런 거 flip-flop 같은 거 신지 말라고 적혀 있네요. 아, 이게 보면 숙소 자체가 너무 좋거든요. 숙소도 좋고 그 동네도 좋은데 관광객 입장으로 볼 때는요, 숙소를 웬만하면 센트로 쪽, 돈을 좀 들이더라도 센트로 쪽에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택시비로 지금 하루 이만 원씩 쓰고 있는데 여기에 조금 있었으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를 어제도 왔었고, 어, 오늘도 왔고 내일도, 어, 와야 되고 <laughs> 막 지금 내일 뭐 그 다음 날도 와야 돼요. 왜냐면 여기 근방에 저, 저기 우루과이로 가는 선착장이 있거든요. 페리 탄 데 있기 때문에 와, 씨, 지금 택시비만 엄청나게 나오고 생겼, 생겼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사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오늘, 어, 스타트를 했습니다. 아침에 그 육천 페소짜리, 팔천 원짜리 커피 and, 어, bread 하-, 해가지고 벌써 지금 오만 원이 됐어요. <laughs> 이 오벨리스크 쪽이 이름 자체가 여기가 센트로라는 이름이 딱 박혀 있어요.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할 그 가장 중심지고요. 그리고 탱고 공연장 옆에 보면은 여기 Tour and Tickets라고 해서 이제 시티버스 탄 데 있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 여기서 타셔도 될 것 같은데 대략 금액은 지금 잘 모르겠는데 한 이만 원 될까요? 근데 여러분들 오시면 또 금액이 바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어, 직접 저기서 티켓을 사는 게 지금 삼만 천 페소였는데 제가 그 대행 사이트 들어가니까 삼만 사천 페소더라고요. 십 퍼센트 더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데서 사는 것도, 어, 더 싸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직접 가셔가지고 결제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키오스크 쪽 이 대로변 길 건너고 있는데 워낙 길이 우리나라 광화문보다 더 넓거든요. 그래서 신호 걸려가지고 저기서부터 거, 예, 왔거든요. 횡단보도 걸려, 걸려가지고 여기 왔는데 절반까지밖에 못 왔어요. 한 번 더 기다려야 돼. 길을 딱 건넜습니다. 건넜고요. 이 보니까 이제 centro 지역들 특징들, 중남미 특징들이 차가 다니지 않는 명동 같은 그런 길, 쫙 이렇게 이런 길들. 아, 이게 가슴, 가슴을 설레게 만드는 여행자로서는 그런 길이죠. 일단 지금 핸드폰이 끊겨가지고 여기 키오스크인데 키오스크에서 해주는지 모르겠네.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가 있는데. 아, claro 있네, claro.
Cambio. ¿Necesita recargar?
아, uno, dos, tres, cuatro, cuatro noche? Tres.
¿Así?
예. 아, 오케이. 그러니까 사천 원.
Gracias.
Gracias. 예. 자, 일주일짜리 받았고요. 몇 기간지는 <laughs> 말 안 해줬는데 삼천이면은 뭐 적당하게 쓸 수 있을 정도는 될 겁니다. 가격이 뭐 많이 비싸진 않아요. 지금 충전됐다는 문자는 바로 왔는데 바로 통신이 터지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어 된다. 어. 네이버가 되면 다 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뭐 cambio cambio 소리 들리긴 하겠지만 여기가 cambio가 제일 많습니다. 그 유명한 꽃집도 이 근방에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어차피 저는 지금 아르헨티나 페소가 넘치기 때문에 <laughs> 저 뭐 cambio 환전을 할 일은 없죠. 이게 진짜 완전 관광지이기 때문에 이런 데가 되게 많은데 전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 마그넷 이런 거 관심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마그넷에 관심이 있었으면은 와, 지금 가방에 마그넷이 한 오십 개에서 백 개 있을 거예요. 지금 이 년 동안 다닌 나라들만 해도 지금 미국에서부터 여기까지 엄청나니까. 와, 여기 이 엠파나다 비주얼이 너무 좋다. 진짜 끌리는, 끌리는 비주얼인데. 와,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래도 부에노스아이레스 하는데 한 번 정도는 먹어볼 만 하지 않겠어요? 근데 가격도 팔백 페소니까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요. 한 세 개만은 시켜볼게요. 세 개만. 근데 뭐 시켜볼까? 확실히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확실히. 오, 이렇게 파는구나. Hola. 아, 이렇게 해가지고 킬메스 맥주까지 하면은 사천사백 페소니까 육천 원 정도 하네요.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아, tres empana, tres empanada. 아, and uh, Coca-Cola, 펩, 아, 펩시, 펩시, yeah, 펩시. 같이 하면 다시.
Tres mil ochocientos.
자, 이거 이천팔백 페소입니다. 어, 사천 원 정도? 아, gracias.
Gracias.
아. 워낙 여기 지금 엠파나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게 콜라 같이 사도 콜라도 좀 사-, 작은 거긴 한데 어디서 근데 먹을 데가 없다. <laughs> 그래서 어제 이틀 전에도 서점을 갔지만 저 서점들 보면은 참 너무 좋아요. 이런 옛날 분위기들. 아, 너무너무 좋다 진짜. 그리고 사람들 얼굴들이 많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저 사진도 봐, 저 애기 봐서요. 그 딸내미 너무 귀엽잖아요. 지금은 아줌마가 됐을 것 같은데 저게 언제야? 천구백팔십육 년도니까 어, 저랑 나이 뭐 비슷할 때 찍은 것 같네. 어, 저랑 비슷한 나이가 됐을 것 같아요. 저 여자아이도. 애 낳고 지금 애엄마가 됐겠죠?
저 지금 자전거 타고 이제 한국 사람 같은 사람도 한 명 꼈는데 재밌겠다. 여기도 주차비는 한 시간에 사천 원이에요. 제가 있는 동네가 사천 페소니까 오천 한 이삼백 원 되는 거랑 비교하면 조금 싼데, 그래도 우리나라랑 비교하면은 만만치 않은 가격이긴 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가 아르헨티나를 가지고 환율 때문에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 뭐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도 이 사람들은 이렇게 잘 해놓고 살았고, 오십 년 전에도 백 년 전에도 잘 해놓고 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는 더더욱, 어, 아르헨티나가 우리보다 못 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야. 환율이 더 이제 얘네들 페소가 강해지면요, 이제 우리나라만큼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어, 그럭저럭 잘 사는 나라입니다. 자기들끼리는 잘 해놓고 살아요. 걷다 보니까 작은 공원이, 그 이제 공원이 보였어요. 그래서 요거 먹고 가야겠어. 들고 다니는 게 너무 귀찮아. 야, 여기 무슨 광장이길래 또 이렇게 공원이길래 이렇게 멋지신 분이, 마누엘 도레고 천칠백팔십칠 년에서 천팔백이십팔 년. 그러니까 이제 독립 전쟁, 그 독립 프랑스, 아, 스페인으로부터의 독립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신 분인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동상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 저 위에 말 타신 분인데 잘 안 보이시죠? 역광이라서. 분위기는 되게 조그마하고 아담하고 그 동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공원, 그런 공원이고, 여기도 문을 잠궈 놓거든요. 어, 여기 잠궈, 문 저쪽 하나만 개모, 개장시켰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노숙자들이 없고, 노숙자들이 없으면 오줌 냄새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줌 냄새가 없어. 이게 많은 그, 저, 이제 아르헨티나의 공원들이 문을 잠가놔요. 이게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대신 지금 분위기는 직장인들 담배 피우는 장소, 그리고 아니면 지-, 직장인들, 이 동네 직장인들이 전화하는 장소, 뭐 이렇게 쉬는 장소. 머리 완전 망해가지고 지금, 아씨. 오랜만에 콜라 진짜 오랜만에 마시네. 거기 아까 그 매장에 그 논알코리, 논알코리아 sin azúcar, 그러니까 설탕 없는 콜라가 없더라고요. 아, 진짜 달긴 달다. 아마 아르헨티나에서 먹는 마지막, 어, 마지막 엠파나다 아닐까요? 음, 평범한 정도고 약 살짝 괜찮은 정도? 다른 데 비해서 소고기인데, 아까 그 사진에서 봤던 애는 너무 육즙이 너무 마-, 먹음직스럽게 딱 이렇게 찍혔는데 여기는 육즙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clears throat> 잘 먹네. 참새도 왔고. <laughs> 독점 독점. 재밌네. 재밌네. 전쟁이야 전쟁. 근데 먹다 보니까 되게 바삭바삭하고 괜찮네. 음, 역시 부에노스아이레스는 맛집들이 많네요. 와, 엄청 잘 먹었습니다. 이게 소고기도 주시고 치즈, 치즈 엠파나다도 주셨는데 소세지가 싹 들어있더라고요. 어, 괜찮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어, 얘가 약간 포만감 있긴 있네요. 그래도 근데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면은 다 빠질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아, 이런 데도 있구나. 여기는 무게를 달아가지고 킬로그램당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을 파는 그 이런 델리 가게거든요. 저기 보니까 김밥도 있는데? 김밥? 오, 대박인데? <laughs> 이 어렴풋이 제가 그 저 어떤 유튜버가 여기서 이렇게 어, 밥 먹었던 걸 본 것 같은데 간판은 없어요. 간판.
간판이 없어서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 어, 여, 옆에 이런 거 보시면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라피텍이라고 적혀 있는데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센트로에도요 한식집 있고요. 여기 미스터 호 아저씨가 하시는 집인데 분점, 이게 얘가 본점인지 분점인지 모르겠는데, 어, 그 차이나타운에서 뵀던 그분 있잖아요. 그분 여기서 이제 하시는데 열한 시다 보니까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음, 여기가 센트로에 있는 한 조그만 성당인 것 같은데, 아, 아이들이 이렇게 나온다. 유치원인가 봐. 아유, 애기들 뛰어난 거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라. <laughs> 가기 싫은가 봐. 그리고 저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남미 도시 중에서 가장 스타벅스가 많아요. 커피 문화가 가장 꽃피운 곳이 여기인 것 같아. 음, 베이글집도 옆에 있고, 저 네꼬라는 집은 스시집인 것 같아요. 스시, 스시집도 진짜 많습니다. 제가 아르헨티나 처음 왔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 개월 전만 하더라도 여기 아르헨티나 스타벅스 그 가격이 우리나라보다 십 퍼센트가 쌌거든요. 되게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비싸졌어요. 음. 아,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너무 파타고니아 같은 시골에만 있다가 오지에 있다가 이렇게 오니 이런 건물 보니까 그냥 고개가 딱 꺾여요. <laughs> 그 서울에 처음 상경해가지고 서울역 딱 내리면은 예전에 대우, 대우 빌딩 있었잖아요. 그거 보고 사람들이 대단하다 막 그랬다는데 그, 기, 그 기분이야. 아, 저도 진짜 이런 으리으리한 빌딩에 어, 딱 로비 딱 지나서 매일 출근을 하던 기억이 나네요. 아, <laughs> 옛 생각에 잠겨봅니다. 여기는 정장 입은 분들도 상당히 많네요. 아, 아마 제가 여행하면서 살이 좀 쪄가지고 아, 예전 입었던 정장들은 어, 하나도 몸이 안 맞을 것 같아요. 이 오피스 단지에 이렇게 장난감들 파는 adult, kidult들을 버-, 이, 버-, 좋아하는 그런 것도 있네. 이제 엔진도 보세요, 엔진. 와, 저거 진짜 엄청난데? 저는 왠지 모르게 이 컨테이너 있잖아요. 쓸데없이 컨테이너가 갖고 싶어졌어요. <laughs> 아, 예전에 차를 저기다가 머스크 저 컨테이너 넣어가지고 콜롬비아에서, 아니, 파나마에서 콜롬비아로 차를 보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생각이 나네요. 확실히 이 센트로는 번화가는 번화가인 것 같아요. 차들이 진짜 많아. 지금 이제 이월 말, 말인데 한 삼월 말 정도 오면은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여기 지금도 사실 지내기는 괜찮거든요. 제가 첫, 왔던 첫날은 좀 날씨가 좀 덥긴 했는데 제가 너무 추운 데 있다가 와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어, 딱 이 정도 날씨도 나쁘지 않은데 삼월달은 말 정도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메시 유니폼들 되게 많이 파는데 저는 사실은 이런 유니폼들은 여기서 입고 다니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한국 돌아가면 이 옷을 입겠어요? 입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브라질 대표팀 유니폼을 하나 샀는데 브라질에서 몇 번 입고 그 뒤부터는 입을 일이 없어요. 만약 제가 뭐 페루, 아르헨티나, 칠레 다른 나라 갔는데 그 브라질 유니폼 노란색 그걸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근데 이번에, 이번에 그 리우데자네이로 가면은 거기서 한번 입어보려고요. 어, 썩힐 순 없잖아.
자, 여기가 그 유명한 어, 플로리다 거리고요. 여기 쭉 보시면은 여기에서부터 저 여기 남쪽으로 쭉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거리가 어, 플로리다 거리입니다. 여기가 우리나라의 서울의 명동 같은 곳이고요. 쭉 내려가면은 뭐가 있냐면 뭐 옆에 레스토랑, 뭐 기념품샵, 옷가게 이런 것들이 쫙 있어가지고 여행 아르헨티나 오신 분들은 무조건 한 번씩은 지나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스타벅스도 여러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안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위험하거나 그런 느낌 없고 경찰들이라든가 뭐 개인 그런 그런 가드들 이렇게 쭉 있고 또 cambio 이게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환전. Hola hola. 아이고. <laughs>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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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Para que hagas propaganda.
Gracias, gracias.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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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보고 봅시다. 이런 샵들이 있고요. 뭐 와서 찍고 가라고 하는 거 보니까 화시화피는 멕시코부터 미국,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뭐 미국 분들이니까 쭉 있는 그런 분들. Hola, hola, hola. 아, 야, 이렇게 있습니다. No, coreano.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hamba, chamba? <laughs> Chamba.
Mustang.
와, Muy bien, muy bien.
요웅.
아, 와, Hello.
Hello.
Gracias.
Bye bye.
Bye. <laughs> 이런 아주 오픈된 그런 분위기 너무 좋죠. Gracias. 자, chao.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부에노스 아이레스 이름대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시원하고 이렇게 여유로운 분위기. 아, 여기 스타벅스도 이렇게 이런 테이블로 잘 돼 있고 쉬어가기 너무 좋은 곳들이 많아요. 어, 귀금속의 나라 아닙니까? 어, 여기가 아르헨티나의 그 이름 자체의 기원이 은이죠, 은. 어, 옆에 어, 남쪽에 라플라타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가 뭐 은이 많이 나는 뭐 그런 뜻? 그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스페인인들은 은보다는 금을 더 선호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쨌든 이제 금 다 떨어지니까 나중에 또 은도 막 수탈을 해갔죠. 어쨌든 광산업으로 시작해서 어, 이 아르헨티나는 어, 남미 최고의 그런 국가가 됐고 또 부에노스아이레스는 그 중심이 됐죠. 수탈의 중심이 됐던 곳이기도 하죠. 요 꼬마 여자아이가 어, 요, 요 캐릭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요거 잘 모르겠는데 뭐 초콜릿도 있고 마테차 뭐 잔도 있고 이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보카 주니어스가 이제 아르헨티나 대표적인 그런 축구팀이다 보니까 보카 주니어스, 메시 유니폼도 뭐 팔고 있고, 아, 여기 메시 유니폼, 음, 다 메시. 뭐 가벼운 와인 가게들, 뭐 유제품들, 뭐 이 나라는 소가 넘친나잖아요. 인구보다 소가 더 많은 나라니까 가죽도 정말 저렴하고요. 근데 가죽 옷이 맞는 분들은 괜찮은데 저처럼 저 같은 사람들은 가죽 옷이 안 맞죠. 그래서 안 삽니다. 그리고 환전 깜비오 분들이 진짜 진짜 많습니다. 아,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 많은데 한 수백 명 될 것 같은데. 또 정장의 나라잖아요. 또 이태리 사람들이 많이 이제 들어와, 저 이민을 많이 왔기 때문에 아, 여기 뭐 기품이 좀 있으시네. 어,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 한번 볼까요? 가격 가까이서 보면은 오십, 오십이만 페소니까, 아, 칠십만 원 정도? 재킷 하나 칠십만 원 정도니까, 사실 저 가격이면은 유럽의 아울렛 가가지고 어, 약간 준명품 같은 거 그런 거 사면 저 정도 가격이 나오거든요. 우리나라도 여주 아울렛 가면은 오륙십만 원이면은 한 오 년 전 가격입니다. 제가 한국도 한 지 오 년 됐기 때문에 그 정도면 하나 살 수 있는데, 음. <laughs> 뭐 하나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뭐가 있을까 한번 들어봅시다. 아, 깜비오 너무 지겹다 이제. <laughs> 그만 좀 달라붙어. 축구, 아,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마테차를 넣고 다니는 그런 텀블러랑 뭐 주전자랑 뭐 컵이랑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는 거고, 진짜 되게 사람들이 저 무거운 거를 들고 다녀요. 직장인들도 저걸 들고 다니고, 한 백팩 메고, 아, 노트북 들어가는 백팩 메고 저걸 또 들고 다녀. 그래서 그 우리나라 다방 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배달 나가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요 여자애는 되게 여기저기 많구나. 아, 여기도 또 있네. 유명한가 본데. <laughs> 야, 이건 좀 특이하네요. 속옷 같은 그런, 아, 속옷은 아니고, 예, 비키니, 비키니. 아, <laughs> 야, 이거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아, 가격도 되게 착해요. 아, 진짜. <laughs> 그라시아스. 아르헨티나 무슨 그 옛날 어린이 그 동화 같은 데 나오는 저, 저 엘프라고 해야 되나? 골룸이라고 해야 되나? 요 우리나라 치면 도깨비겠죠, 도깨비? 음, 여기 이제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아르헨티나 진짜 칠레랑 같이 진짜 육 개월 동안 저를 많이 고생시켰는데 떠나려고 하니까 또 아쉬운 마음도 있네요. 자, 진짜 육중하고 멋진 건물들이 상당히 많네요. 아, 여기 쇼핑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로리다 거리에 있는 큰 쇼핑몰 중 하나거든요. 갤러리아스 파시피코, 태평양 갤러리? 태평양 몰? 자, 명품 파는 곳은 아닌 것 같고. 아, 오, 생각보다 크네. 와, 옛날에 멋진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옛날에부터. 우와. 큰 기대는 안 하고 들어왔는데, 아, 상당한데요? 아무래도 아르헨티나 부에나, 부에노스 아이레스 최대 번화가다 보니까, 와, 상당하고, 여기 그림도 보세요. 프레스코. 뭐 프랑스나 뭐 러시아나 이태리, 밀라노 막 이런 느낌의 엄청나게 이쁜 몰입니다. 와. 자, 파타고니아에서 화장품 사려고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살짝 고생을 했는데, 여기 오니까 다 있어요. <laughs> 이 프레스코화 사진을 찍는 곳이 바로 여기구나. 어, 여기, 와. 그냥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네. 그 아래쪽도 보면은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들 있겠어요. 아, 좋습니다. 아주. 정말 여유롭다. 제, 내 남미의 파리 맞네, 진짜. 아, 이거는 뭘까? 뭐 항공 티켓 사는 데인가 봐. 어, 캐빈 크루 그런 느낌인데. 제 아르헨티나 영상, 칠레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겠지만 그 쭉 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보이는 부에노스 여성들이 진짜 이쁘긴 이쁘다. 이거 <laughs> 약간 좀 많이 달라요. 어, 분위기가 되게 세련돼 있기도 하고. 제가 살타에서 너무 사랑했던 루치아노 아이스크림집이 여기 있네요. 종류는 살타보다 살짝 좀 더 많은 느낌이고요. 가격은 코너가 가격, 가격은 지금 보니까 두 배 올랐어요. 두 배. 와, 장난 아니구나. 아, 진짜 육 개월 전에 비해서 두 배 올랐어. 사천 페소대였는데 지금 팔천 페소대가 됐어요. 충격이야. 거기다가 환율까지 올랐으니까 더 비싸질 거죠. 입이 다물어지지 않네. 어떻게 사천 원대에 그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지금 만 원이 넘어갑니다. 충격적입니다. 아주. 예, 푸드코트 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멘도사에서 많이 뵀던 할머니. 아, 살타에서도 뵀, 살타에서 뵀었나? 살타에서 뵌 것 같구나. 아, 살타에서 뵀던 할머니가 계시네. 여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푸드코트에 지방 맛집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네요. 아래에서 봐도 진짜 유럽 감성이 뿔뿔 납니다. 아래에서 봐야 더 멋진 것 같아요, 이 그림은. 그리고 여기는 항공권이라든가 기차 탑승권, 버스 탑승권까지 살 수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살타, 멘도사, 이과수, 우수아이아, 바릴로체, 클라파테, 어, 마드린, 제가 안 가본 거, 안 곳. 이게 쭉 있는데 인테리어가 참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서 공연까지 같이 다, 어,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씨, 얘네, 내가 봐도, 외국인이 봐도 참 감동스러운 영상이네. <laughs> 그렇지, 아르헨티나의 그 대자연들, 폭포부터 만년설, 아, 과거의 영광, 참, 막 가진 문화유산이 참 많은 나라긴 하네요. 탱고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좀 매력적인데요. 럭셔리한 느낌입니다. 이 매장 자체도 엄청 예쁘다. 정장 입어본 게 한 백 년 된 것 같아요. 적어도 오 년은 넘었죠. 와, 이 지도가 너무 이쁘게 잘 그려져가지고, 이 스페인 지도거든요. 에스파냐? 여기 보면 이제 프란시아, 프랑스가 이렇게 또 있고, 여기 피레네 산맥이 딱 있어요. 높은 산맥이고 가로막혀 있어요. 빙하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문화가 완전 다르죠. 예전에는 이 유럽 쪽이 이쪽을 아프리카로 생각을 했대요. 그냥 여긴 유럽이 아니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할 정도고, 여기 보면은 카탈루냐, 예, 바르셀로나가 여기 딱 있어요. 바르셀로나 아름다운 도시죠. 그리고 중심부에는 마드리드가 이렇게 있고, 제가 마드리드도 못 가봤어요. 제가 한 십 년 전에 이태리, 여기 이제 에스파냐 여행을 할 때는 바르셀로나부터 쭉 해안가를 쭉 따라가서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어디였더라? 세비야에서 끝이 났는데 중간에 카디즈라는 곳에서 축제를 보고 이렇게 세비야에서 끝이 났거든요. 세비야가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말라가도 당연히 갔죠. 피카소의 고향인데 말라가니까 이렇게 쭉 이렇게만 갔어가지고 이 수많은 이 큰 지역들을 가보지 못했어요. 마드리드도 못, 못 가봤고, 이 북쪽에, 이 북쪽도 굉장히 잘 사는 부촌인데 여기 볼 것도 많고 요트도 많고, 음, 그래서 이거 지도 보니까 와, 스페인 한번 가보고 싶다 <laughs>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슬라스 발, 여기 이제 읽기도 힘든 요 지도 제도 같은 경우는 어디 있냐면 아프리카 서쪽에 있거든요. 거기도 이 스페인 땅인데 여기도 그 화산섬이에요. 그래서 되게 풍광이 아름답고 그리고 그 생태계가 굉장히 독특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이비자가 있는 섬 쪽이거든요. 뭐 이쪽 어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쪽 어딘가. 아, 그래서 여기서 못 가봤어가지고 나중에 진짜 꼭 한번 쫙 둘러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면은 그 까나리아 제도는 그 아프리카의 서쪽에 있는 섬인데 꽤 멀어요. 그런데 이 섬이 진짜 화산섬이고 굉장히 생태계가 독특하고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진짜 많이 가보고 싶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페인이 가장 더운 시절, 어, 시, 그 시즌에 사람들이 많이 이쪽으로 놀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바캉스로. 음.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부에노스 아이레스 그림이 있는데, 아, 여기가 아마 이쪽 어딘가가 우리가 있는 곳일 거예요. 어. 그리고 이쪽은 해안가 쪽인데 요트도 많고, 어, 힐튼 호텔 여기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쪽이 진짜 아름다운 최고의 부촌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바로 대서양 쪽으로 연해있기 때문에 풍경도 진짜 멋있고.
Close your eyes.